쟤네 라인 나와요. 잡아봐요. 네.
야, 아나 힐 밴 안, 안 들어왔나?
루시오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내가 내려는,
앞에 라자 있는데 라자 녹이죠 한번.
힐 밴 던져줄게.
자리야부터 때려볼래요?
어.
자리야.
가서.
라인이 우리 뒤에 있거든요, 형들. 얘 돌진 받고 난 다음에 없어졌지 않았나?
네.
잡았나?
나 여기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앞에 힐 좀. 아!
어, 뭐야.
아, 한조한테 죽었어.
나, 라인, 여기, 라인 여기 있네? 무슨 견제하고 있어.
그러네. 라인 언제 잡았지?
라, 나, 나,
루시우 보자.
아, 힐 밴 막았어. 야, 잠, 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이야. 무슨 공 있어?
라인 피 관리 안 된다.
한조 왼쪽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배치 좀 길게 했어야 된다.
라인 잡았어. 라인 필, 라인 필. 아, 까비.
아, 자리야 반피.
야, 라인, 라, 라인 필이야. 어, 해보자.
라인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프로즈님. 뭐야, 이거, 이거.
야, 앞에 자리야 간다.
위도 훅 빠진 거 부조화 잡아주세요.
앞에 자리야. 앞에, 앞에 자리야 간다 했다? 나이스.
그래서 이십이 초까지 입니다.
야, 야, 나눠 또 한번 가자.
어, 지랄.
아, 됐어, 됐어. 나눠 또 한번 가자.
뭐야? 베어다리로 맞았잖아.
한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잘랐어.
나이스.
위도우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야, 오른쪽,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동. 나 죽어, 이거.
우리 아나만 살리면서 대체 천천히 해봐요.
나 화물 밀고 있어요.
나, 나 화물 밀지.
급하게 하면 어, 우리 원숭이 그 자체인데?
위도우 필.
나이스합니다, 아주.
더블 점프 빠졌어요, 한조. 나이스 컷. 라인 궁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초월 용검 쓸까요, 이거?
야, 이거 오른쪽으로 좀 둘게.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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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보자 해봐.
위도우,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아, 씨발.
위도우 필. 위도우 딱 필.
야, 이거 화물, 화물. 라인필, 라인필. 아, 나 죽는다. 아, 야, 라인을 못 찾은 게 너무 컸다.
피따길. 루시우 부조화. 자리야,
아, 됐어, 내가.
루시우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그 다음 자리야. 할만해.
자리야 컷.
됐어, 뒤로. 나이스.
나이스. 위도 오른쪽. 위도 딱필.
야, 이거 화물, 화물. 라인필, 라인필. 아, 나 죽는다. 아,
나 이거 조화 한 번만 걸어줄 수 있어요?
뭐요?
아, 못 잡았다. 공 한 번 킬게요. 방금 상대 라인 망치 빠졌고 둠피 빠졌어요.
이건 주죠. 이건 주죠. 깔끔하게 주자. 이건. 이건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 필살기 샀어. 필살기.
아, 나 잔다. 하이.
왜 라인 망치 있겠다.
어, 어, 갈 준비하자.
프로즈님이 영상 올린 것도 보고 왔는데. 이한 정면 이 층 나 힐. 둠필 둠필 둠필.
준비 어디?
해주고 있어.
야, 갈 준비하자.
우리 아우, 한 번만 더 줄 수 있어요, 힐?
아, 잠시만, 잠시만.
한조 보죠. 원숭이님 피관리 하셔야 될 때. 위도 훅 빠짐. 일 거면 지금일 것 같은데.
와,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죄송해요 겐지님. 제가 부활을 못 따랐어요.
깜, 깜. 태어 재웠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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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다.
야, 태어, 이거. 위도.
깨우지마 깨우지마. 나 한 마리 잡을 수 있어.
라인필, 라인필.
아, 아나필. 오른쪽에 아나필. 님들 오른쪽에 아나필.
자리야 빠르게 잡아야 돼요. 자탄 돌기 전에 자리야 빠르게 잡아야 돼요.
아나필이야, 아나필이야.
나이스요.
나이스. 둠피 있어요. 둠피 필. 둠피 딱 필. 아이고, 왜 받았다. 한조 둠피 같아요.
갈 준비해봐. 야, 갈 준비해봐요. 자리필, 자리필.
왼쪽에 한조랑 그거 있거든요. 그, 제야타?
그니까. 야타, 야타 올라왔어. 어. 한조, 한조 확인.
이거 어디지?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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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물어와야지.
오. 하나님.
한조 필.
왜?
아,
방금 섹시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나야타 쪽에, 아, 이거
둠피 왼쪽.
아, 너무 아파요.
아나야타 쪽에 내가 일 번 먹여줄 테니까 포커스 해야 네.
도는 거 확인.
아나, 아나야타, 아나야타, 아나야타.
야타 피관리 좋아요.
야타, 야타. 아.
야타 필.
아. 자, 소리야?
아유, 좋아요. 자랴, 자랴. 거점 자랴 피반. 자방 빠진 거.
아, 자리야, 그거 셀프 없어.
아니,
셀프 없어, 자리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 소리 많이 울려요?
이거 제 조화로 감당이 안 돼요. 빨리 와서 힐 좀 해주세요.
나 안 왔어, 아직.
나이스, 저거 필. 그, 브리기테.
나 안 왔어, 근데.
세개 한 대 까나? 야타 컷?
야, 야, 왔어, 왔어.
한조 부조화요. 한조 피반에 부조화요.
아, 난 간다.
하나 부조화요. 브리기트 부조화요.
브리게이맨, 브리게이맨.
하나 부조화요.
뒤에, 아,
준비 뒤에.
이 개사기챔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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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못 쳤어.
초월 쓰고 싶었지만
나 이거 켜줄 테니까 잡아봐요.
팀을 위해서 안 썼어요.
어, 못했는데?
나이스.
이거 내가 힐 밴 돌면 힐 밴 오천 남았거든요? 힐 밴 브리기테 쪽으로 해줄게. 야, 브리기테 힐 밴! 예.
제가 야타 서열 정리할게요.
어! 그 뒤로 한조 돈다.
야타 초월 뺐어요, 제가.
뒤로 한조 돈다. 이 층에 한조, 이 층에 한조 돈다.
아, 이게
이 층에 한조.
한줄 완피야.
한조 피.
아, 아, 뺄게. 아, 뒤에 눈빛 있어, 씨발. 삼각인데?
아우, 아파.
야, 눈빛, 할 수 있나? 야, 나 안 왔어.
야타 왼쪽 방 안에 있어요.
야, 야, 살려줄게.
야타 왼쪽 방 안에.
기다려봐.
네, 안 죽어요.
야, 깨우지 말아봐.
안 죽어요.
안 돼! 나이스.
죽어요, 이제 죽어요.
뒤에. 준비 재, 준비 재놨어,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아, 야, 화물, 화물.
아, 저, 어.
아, 좀 재놨어, 저기. 아, 나 이거 화물 못 가는데.
아, 아, 아깝다.
밀렸어요.
필!
준비. 준비 피.
어.
아,
너무 사기챔이고요.
얘 리그룹이야?
내가 화물, 내가, 아, 나 못 뛸 것 같은데?
괜찮아, 자, 가봐. 아, 밀렸어. 술, 술죠? 아, 난, 나는,
솔저 궁 슬슬 돌 것 같거든요?
파라, 파라.
파라가 떠버렸다.
어,
야, 그, 이 줬는데. 원숭이 잡아!
밀어준다면?
도와줘.
솔저 떨어뜨렸고요. 댄스 오졌죠 이거? 뭐야? 어, 나 죽기 이 초 전.
솔저 왼쪽 이 층. 여기 힐 한번 가능합니까, 뒤에? 안 되네. 파라 궁 돌 텐데, 슬슬.
나 케어 가능해요? 나 케어하면 다 잡아요.
아.
우와, 이걸 잡는데 뽕을 받. 나 대역죄를 제어버려. 아나 피따길이야.
상대 솔저 궁 빠졌고, 윈스턴 궁 빠졌어요. 파라 빠지고 겐지.
뽕도 빠졌어요. 한조궁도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찼어요.
확인. 막턴, 막턴.
팔메트 한번 해줘요. 레킹볼 한번 살렸고요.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아나 컷.
한조 안 죽어, 한조 필.
아, 별거 없구만.
<clears throat> 한조 뒤에 필이에요. heal pack도 없어.
들어오세요.
나이스.
나이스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요!
아, 나이스. 아, 그래요?